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개동으로 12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세대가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아파트 아니고요. 오피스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역세권은 거의 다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현장은 예전에 분양을 했었는데 잠깐 분양 중단하고 다시 재오픈한 현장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가격 인하를 조금 많이 했습니다. 자, 1호선 부평역 이용하실 분들 GTX가 또 부평역으로 들어옵니다. 걸어가시면은 2분입니다. 예, 부평역 걸어가시면 2분으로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근데 부평역사이기 때문에 조금 아직까지는 이런 모텔 같은 게 보여요. 예, 근처에 이렇게 여인숙 모텔 많이 보입니다. 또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앞쪽에 있다는 거 한번 영상에 보여드립니다. 자, 주차장이 조금 아쉽습니다. 역세권은 주차장이 정말 아쉬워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역세권은 땅이 비싸기 때문에 주차장을 크게 지을 수가 없어요. 지상에는 이렇게 네 대를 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주차장은 지상 2층부터 지하 3층까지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근데 지상 2층, 지하 3층을 오르락 내리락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계식 차량용 리프트를 타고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차량용 리프트로 오르락 내리락을 하시면은 2층 올라가거나 지하 가시면은 이런 주차 공간이 있어서 주차를 하실 수 있게끔 준비는 돼 있는데 좀 불편하게 차량용 엘리베이터를 활용을 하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격 굉장히 다운 많이 됐고요. 1호선 부평역 역세권 이용하실 분들 추후에 GTX까지 들어옵니다. B노선, GTX B노선 부평역으로 들어옵니다. 걸어서 2분 역세권으로 준비가 돼 있는 타입. 제가 한번 올라가서 어떤 집이 있는지 타입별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3가지 타입 준비되어 있습니다. 1호 타입, 2호 타입, 3호 타입 준비되어 있는데요. 요 세 가지 타입 중에 가장 저렴한 1호 타입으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가장 저렴한 1호 타입입니다. 근데 그렇게 뭐 집도 나쁘진 않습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고요. 신발장이 무려 4칸입니다. 신발장이 무려 4칸이기 때문에 전실 넓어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신발장 4칸으로, 그리고 우산꽂이가 요 끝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장은 총 4칸이다 라고 보시면 좋고요. 하부트염 시공 당연히 돼 있죠. 편하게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양개형 도어입니다.
양개형 도어가 뭐냐? 양쪽에서 문이 다 열립니다. 문이 여기 열려져 있죠? 예, 양쪽으로 열립니다. 그래서 화이트 톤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문을 닫으면은 안이 안 보이게끔 반투명 유리로 시공이 돼 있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구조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와, 저도 역대급 처음 보는 구조예요. 자, 주방과 거실이 분리가 돼 있긴 하지만 완벽하게 분리입니다. 자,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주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요 복도 쪽, 이 복도 보세요. 예, 이 복도가 사실상 너무 불필요하게 큽니다. 그래서 복도에 공간을 활용을 좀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벽면으로 수납장을 조금 만들어 주시거나, 예, 복도를 너무 버리시지 마시고요. 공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거실입니다. 와, 거실하고 주방이 완벽하게 분리가 돼 있습니다. 생각보다 멉니다. 집이 굉장히 커요. 예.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거실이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왜냐, 거실에 베란다가 있거든요. 예, 거실 베란다가 있다 보니까 거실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자, 거실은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주방과 거실 완벽하게 분리형 구조고, 거실 앞쪽은 남향이고 뒤쪽은 동향입니다. 동향과 남향을 같이 끼고 있습니다. 제가 먼저 거실 앞쪽 베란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실 수 있게끔 수도 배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딱 세탁기 건조기만 놓으실 수 있는 앞베란다로 거실 앞베란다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앞쪽으로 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은 이렇게 독립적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아트월이고요. 아트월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반대쪽으로 소파짜리도 한 3, 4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독립적인 거실을 쓰실 때는 요 벽면도 생깁니다. 요 벽면도 편하게 버리시지 말고 뭐 책상 같은 거 갖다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잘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거실. 근데 폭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예, 폭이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그래서 주방과 거실은 정말 완벽하게 분리입니다. 자, 식사를 하시면서 TV 보실 수 없습니다. 완벽하게 주방이 입구 쪽으로 빠집니다. 왔다 갔다 좀 많이 해야 돼요. 아, 이게 밖에 나가 운동을 할 필요가 없네요. 자, 주방을 보시게 되면은 입구 들어오자마자 주방입니다. 예, 주방을 보시면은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춰서 편하게 식사, 일반 의자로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상부장은 화이트 톤, 하부장은 베이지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냉장고 자리가 양문형 냉장고 한 칸밖에 안 들어간다. 아니면 이렇게 옆쪽으로 세워놓으면 두 개도 가능하긴 한데 좀 많이 튀어나오죠. 예, 많이 튀어나올 걸로 예상이 돼 있고요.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넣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그래도 주방은 김치냉장고 자리만 없지 깔끔합니다. 김치냉장고는 작은 방에 베란다 하나 있거든요. 앞쪽은 거실 앞쪽은 세탁실 쓰시고요. 여기다 김치냉장고 하나 넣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분리 형태 구조입니다. 굉장히 독특하죠? 이게 어느 정도 분리가 아닌 완벽한 분리입니다. 예. 그리고 요 복도 공간 잘 활용하세요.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 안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거실 안방 에어컨 2대입니다. 거실 안방 에어컨 2대로 시공이 돼 있고요. 안방은 요렇게, 안방 너무 작은데, 네, 작아도 괜찮습니다. 침대하고 화장대만 준비하시면 되거든요. 왜냐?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좀 넓습니다. 예, 드레스룸 공간이 생각보다 여유롭게 준비가 돼서 뭐 드레스룸 공간은 드레스룸 공간대로, 화장대도 시공하실 거면 화장대도 같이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네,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드레스룸은 저희가 따로 꾸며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냥 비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분양 사무실이기 때문에 이쁘게 꾸며놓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도 같이 활용하시고, 방은 그냥 침대만 편하게 준비하시거나 화장대, 침대 화장대만 활용하시면은 안방은 여유롭게 쓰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드레스룸이 생각보다 큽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왼쪽 편으로는 젠다이 선반하고 세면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면 쪽으로 수납장과 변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독립적인 샤워 공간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요. 간단하게 대소변 벗고 간단하게 씻을 정도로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샤워도 가능은 합니다. 근데 그렇게 넓지는 않다. 예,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옆쪽으로 중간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자녀분 방으로 쓰이는 방이에요. 그냥 무난무난한 방 사이즈입니다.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2700에 2700이 넘으면은 3종 가구를 편하게 쓰는데 살짝 안 돼요. 예, 살짝 안 되는데 그래도 요 정도면은 자녀분들 3종 가구 활용 가능하니까 두 번째 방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편안하게 창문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방은 3개입니다. 입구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세 번째 방은 베란다가 있는데도 방 사이즈가 좋습니다. 보편적으로 베란다가 있으면 거실 작아졌죠? 근데 세 번째 방은 생각보다 사이즈 좋습니다. 세탁기 건조기를 거실 앞쪽으로 활용하시고요. 여기도 세탁기 건조기 쓰실 수 있게끔 수도 배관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김치냉장고를 여기다 넣어야 돼요. 예, 김치냉장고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편안하게 공간 생각보다 작은 편의 베란다는 아닙니다. 여유롭게 베란다 사이즈 넉넉하게 준비가 되면서 베란다가 있는데도 자녀분들 방 사이즈 좋습니다. 편안하게 가구 배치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준비됩니다. 방 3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안방은 드레스룸까지 있으면서 중간방, 작은 방 자녀분들 여유롭게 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와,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욕실인데, 이제 또 메인 욕실 가려면은 또 저기 거실까지 가야 돼요. 와, 생각보다 집이 깁니다. 생각보다 구조가 굉장히 독특하죠. 좀 미로 같은 느낌이에요. 자, 메인 욕실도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요 우측으로 붙었네요. 예, 우측으로 붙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나중에 여유가 좀 있으면은 뭐 코너 선반 이런 거 설치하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역세권입니다. 부평역 완벽한 역세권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이렇게 분리 형태에 찾으시는 분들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세 가지 타입 중에 가장 저렴한 집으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좋은 집 저렴하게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